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장에서 은사를 강조했던 바울이 14장에서도 은사를 언급을 합니다. 그 12장과 14장 사이에 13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사랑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강조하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도 아무것도 아니요, 하는 일도 아무것도 아니요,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다. 아주 엄청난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사랑이다. 사람들에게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사랑이요, 교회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사랑, 가정에서도 필요한 것이 사랑이요, 회사에서도 사회 속에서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사랑이다. 오직했으면 예수님께서도 무엇이 큰 계명이냐고 묻는 사람에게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되 자기 몸같이 사랑하라. 그 사도 요한이 얼마나 예수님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는지 성경은 밝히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 사랑받은 자, 사도 요한입니다. 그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요한 1서, 2서, 3서에서, 계시록에서 계속 사랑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도 요한이 목회했던 그 에베소에서 그 제자들이 물었답니다. 요한 사도님, 정말 해주고 싶은 말씀, 중요한 말씀을 한마디 해주십시오 했더니 서로 사랑하라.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했더니 두 번째도 서로 사랑하라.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했더니 세 번째도 사랑하라. 나이가 많아서 제대로 설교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제자들이 사도 요한을 강단에 모셔놓고 의자에 앉아서 하시는 말씀 세 마디가 그거였답니다. 사랑하라. 두 번째도 사랑하라. 세 번째도 사랑하라. 그리고는 단에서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사랑받아본 사람들만이 강조할 수 있는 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2절 볼까요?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받아봤던 바울이 말합니다. 능력, 믿음, 지식, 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 무용지물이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오히려 소리나는 구리와 아주 듣기 싫은 울리는 꽹과리밖에는 되지 않는다. 이 사랑의 필요성, 사랑의 가치를 우리 깨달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사랑하는 겁니다. 봉사로 다니시는 분들이 다 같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 나는 봉사하러 왔는데 돌아갈 때 보니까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받고 가는지 모르겠다. 주러 왔는데 받고 돌아간다는 말을 다 합니다. 선교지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을 전해주고 말씀을 전해주러 왔는데 떠나올 때 그들의 환송을 받을 때는 아, 내가 참 많은 것을 받고 많은 것을 깨닫고 내가 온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렇게 중요한 사랑의 특징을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사랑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안 하고 해야 될 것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복잡합니다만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해야 할 것을 확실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 확실하게 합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 우상숭배, 교만, 거짓, 결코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해야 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는 독특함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도 해야 할 것을 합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의 독특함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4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하나님의 성품 중에 오래 참는 인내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오래 참습니다. 노아 홍수 때 보십시오. 그건 천년을 므두셀라 이름 속에 넣어놨지 않습니까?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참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온유합니다. 시기하지 않습니다. 자랑하지 않습니다. 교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사랑해줘야 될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 결코 하지 않습니다. 무례한 것. 어떤 사람은 막무가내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의 특징이 막무가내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다 쏟아버립니다. 말도. 그러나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자기를 유익하게 하는 일에 너무너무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자기를 희생합니다. 자기를 낮춥니다. 자기가 그 사람 밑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섬깁니다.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성내지 아니한다. 보통 사람들이 화를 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화냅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성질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그러한 모습이 없다는 겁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이 불의하다고 하신 것들, 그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자유케 해줄 수 있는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견딥니다. 이 견딘다는 말 속에 바르다는 것이 들어있습니다. 바르지 못하면 견디지 못합니다.
건물이 무너졌다는 뉴스를 가끔 듣지 않습니까? 왜 건물이 무너집니까? 부실공사 때문에 무너집니다. 힘을 쓸 수 없어서 무너집니다. 사랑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공급받는 우리는 견딜 수 있습니다. 견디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랑을 공급받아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줄 아는, 사랑받고 사랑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